우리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음식들, 건강을 해치는 식탁 피하는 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일상 속에서 조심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평소 습관처럼 먹는 음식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1. 짠 음식. 김치, 찌개, 국물, 장아찌 등. 대부분의 한국식 식단은 세계보건기구 WHO 권장량보다 2에서 3배 이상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과잉은 고혈압, 심부전, 신장질환을 유발합니다. 뼈에서 칼슘을 빠져나가게 해 골다공증을 악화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짠맛을 못 느껴 더 많이 넣는 경향이 있으므로 특히 주의. 대안. 국물은 반만 먹기. 간은 식탁에서 하지 말고 조리 중에 줄이기. 천일염보다는 저나트륨 소금, 5 허브솔트 활용. 2. 튀긴 음식과 가공육. 돈가스, 감자튀김, 햄, 소시지, 베이컨, 치킨 등. 이런 음식은 콜레스테롤, 트랜스지방, 나트륨이 과다하게 들어있습니다. 혈관 건강을 해쳐 심근경색, 뇌졸중, 고지혈증 위험 상승. 당뇨가 있는 경우 혈당 조절 실패 원인. 위장 점막을 자극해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 악화. 대안. 튀김 대신 구이 또는 찜. 가공육은 주 1회 이하로. 육류 섭취 시 기름 제거 후 섭취. 3. 설탕 많은 음식. 떡, 단팥죽, 조청, 쿠키, 케이크, 청량음료. 노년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 당뇨병 위험이 크고 설탕은 염증 유발, 치매 악화, 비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음식은 중독성이 있어 한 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찾게 됨. 인지기능 저하와도 관련 있음. 하버드 의대 논문 참고. 대안. 과일로 단맛 대체하되 하루 1에서 2회 소량. 단팥 대신 무가당 요거트, 견과류 간식. 4. 유제품 과다 섭취. 우유, 치즈, 요구르트는 칼슘 공급원으로 좋지만 유당 불내증이 있는 시니어에겐 복통, 설사, 복부팽만을 유발. 치즈, 가공 요구르트는 염분, 당이 많음. 대안. 저지방, 무가당 유제품 선택. 유당 불내증이 있으면 두유, 검은콩 음료, 멸치 등으로 대체. 5. 자극적인 음식. 맵고 강한 양념. 매운탕, 닭갈비, 김치찌개, 쌈장 등. 매운 음식은 위벽을 자극하고 위염, 식도염, 치질 악화 가능. 입맛은 좋아도 소화 기능 저하된 시니어에게는 해롭습니다. 대안. 고춧가루, 마늘, 생강 등 자극적인 향신료 사용 줄이기. 무염된 된장이나 간장 활용. 6. 술과 카페인. 알코올은 간 기능 저하뿐 아니라 혈압과 혈당 조절 실패의 원인.
커피, 녹차, 에너지 음료는 이뇨작용으로 탈수, 불면증 유발. 주의. 하루 커피 한 잔 이하 무카페인 권장. 수분 섭취는 물 또는 보리차 중심. 술은 조금만이란 말이 가장 위험한 습관. 7. 오래된 음식, 재가열 음식. 냉장고에 오래둔 반찬, 식은 국, 재탕 등. 식중독, 세균 감염에 취약한 시니어는 더 큰 위협. 대안. 음식은 되도록 한 끼 분량씩 조리하여 바로 섭취. 재가열 시 중심 온도 75도 이상으로. 밀폐 보관 기간은 3일 이내로 제한. 8. 건강식도 과하면 독. 마늘, 홍삼, 강황, 양파즙, 블루베리 등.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다 복용하거나 공복 섭취 시 위장장애, 약물과의 상호작용 발생 가능성 있음. 예시. 홍삼 혈압약 혈압 저하, 마늘 항응고제 출혈 위험, 비타민제 당뇨약 저혈당 위험. 대안. 몸에 좋다는 말보다 의사의 조언을 우선. 균형 있게 골고루 적정량 섭취가 핵심. 마지막으로 건강은 매일 먹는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식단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오래된 습관 중 건강을 해치는 건 없었는지 오늘부터 하나씩 바꾸어가며 더 튼튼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그 선택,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